그때 살 걸 후회가 됩니다. 2019년 광주에서 부동산 붐이 일었을 때 제 주위 사람들은 다들 미친 짓이다. 집값 떨어진다. 광주에서 집 사는 건 정말 생각이 없는 거다 라고 했었죠. 청약 넣어보려고 분양사무소까지 찾아간 게 한두 번이 아닌데 정말 후회가 됩니다. 다시 또 이런 기회가 올까요? 네, 우리 구독자님의 사연인데요. 정말 이런 사연을 듣고 있으면 가슴이 아픈 게 사실이에요. 사실 제가 처음 시작했던 2013년, 2014년에도 상황은 똑같았어요. 사실 뒤돌아보면 미분양 터지기 시작한 그 시점이 정말 인생의 호기거든요. 서울의 마래푸라고 불리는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서초 반포자이, 서초 래미안 퍼스티지, 이 어마어마한 단지들 역시 초기 미분양이었다는 사실 여러분 모르셨죠? 또는 아마 기억에서 삭제되셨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2008년 6월에 분양했던 서초 반포자이의 경우에는요, 분양가가 11억 7천만 원이었거든요. 입주가 2년이 지난 2010년경에는 시세가 14억까지 뛰었고요. 올해 실거래가는 무려 36억에 달합니다. 3배가 넘는 상승을 보인 거죠. 서초 래미안 퍼스티지의 경우에는 2008년 10월에 분양을 했는데요. 분양 당시 분양가가 11억 2천만 원이었죠. 그리고 입주 후 2년이 지난 시점에는 16억 7천만 원, 그리고 올해는 34억 6천만 원에 달합니다. 예를 들자면 한도 끝도 없는데요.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의 경우에는요, 2012년 5월에 분양을 했었고요. 분양 당시 분양가는 7억 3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입주 당시 시세는 8억 9천만 원, 그리고 올해 실거래가는 무려 18억 5천만 원에 달합니다. 자, 지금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에이, 그건 서울이니까 가능한 거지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 지금 뜨끔하셨죠? 그렇다면요, 광주의 사례를 한번 보자고요. 제가 자주 사례를 들고 있는 곳인데요. 첨단 2지구의 예를 한번 들어보자고요. 제가 직접 투자했었던 단지인데요. 한양 수자인을 제가 매수했을 당시 미분양으로 줍줍했던 사례인데요. 이곳은 2014년 5월 입주한 곳으로 10년 차에 접어들고 있어요. 과거를 한번 저와 함께 살펴보자고요. 광주 첨단 2지구 한양수자인 32평형을 기준으로 2013년 분양권 거래로 실거래가가 처음 찍혔는데요. 19층 분양권이 2억 3,320만 원에 찍혔죠. 그리고 입주 후 2년이 경과한 2016년 4월경 8층이 3억 3,900만 원이라는 실거래가에 찍혔어요. 무려 1억 상당히 오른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2021년 8월 최고가인 6억 700만 원을 찍었네요. 물론 최근 부동산 경기 침체로 인해서 2023년 9월 15일 실거래가를 보니까요, 4억 6,500만 원까지 하락하기는 했어요. 어떠세요? 이 최고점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무려 3억 7천만 원가량의 상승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이게 바로 미분양 시점, 즉 부동산 하락기에 부동산 투자를 시작해야만 하는 이유이면서 분양권 투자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최근 분양했던 단지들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분양가 정말 사악하긴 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요, 제가 도전을 했을 그 당시에도 언제나 주변 사람들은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지금 청약을 왜 하냐? 지금 부동산 매수를 왜 하냐? 이제부터 하락 시작이다. 이런 말씀들을 정말 많이 하셨어요. 아니, 제 주변 사람들은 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100이면 100. 그런데요, 지금은 어때요? 계좌의 수익으로 전환되어 있는 모습을 보면서 다들 이렇게 후회하시죠. 아, 그때 살걸. 그때가 진짜 기회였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십니다. 물론 공감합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멈추지 않고 공부하셔야 됩니다. 상승장, 하락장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부동산 경기와 무관하게 계속해서 나만의 인사이트를 키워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역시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거잖아요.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고자 또 조금이라도 내 인사이트를 키워보려고 영상을 보고 계시는 거 맞잖아요. 정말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절대 남의 말에 휘둘리시면 안 됩니다. 심지어 제가 만들어서 올리고 있는 이 영상 역시 절대 고민 없이 무조건적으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이 사람이 정말 옳은 말을 하고 있나? 이 사람이 올리는 영상이 확인된 게 맞아? 저 역시도요, 이 영상을 올리기 전에 수없는 고민을 해요. 이 영상을 통해서 피해보시는 분이 있지는 않을까? 사람마다 상황이 다 다른데 이렇게 말을 해도 되는 걸까? 이 정도는 본인의 상황에 맞게 적용하면서 듣고 있겠지? 끊임없이 이런 고민을 하고 있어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구독자님들의 질문을 제 이메일을 통해서 받고 있는데요. 시간이 갈수록 약간의 죄의식, 부채의식 같은 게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질문하시는 내용을 살펴보면요, 정말 한 분 한 분이 나름 간절한 마음으로 질문을 주시거든요. 그런데 그에 대해 답변을 드리려고 하면 정말 쉽지가 않아요. 그 이유가 제가 구독자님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면밀하게 알아야 그 상황에 적합한 조언 또는 상담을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아주 일차원적으로 질문을 해주시면 절대 적절한 답변을 해드릴 수가 없겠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번에 영끌에서 첨단 3지구 청약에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청약을 넣어야 할까요? 정말 고민됩니다. <laughs> 예, 정말 이렇게 메일 또는 댓글을 주셔요. 제 입장에서는 정말 정말 안타깝죠. 물론 제가 네, 거기 좋아요 하세요 이렇게 영혼 없이 무성의하게 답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런데 이건 도저히 제 양심상 그런 식으로는 답변을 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두 번째 이유인데요. 정말 장황하게 메일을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신의 현 상황을 명확하게 인지하고 또 나아가야 할 방향까지 명확하게 알고 계세요. 사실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제 조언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서로의 대화를 통해서 확신을 얻고자 하는 경우이시거든요.
이런 경우에 앞의 사례보다 더 안타깝죠. 자꾸 예전에 저의 모습이 떠올라서 너무 안타깝고 힘들어요. 저도 10년 전쯤에 부동산 투자를 시작했는데요. 정말 물어볼 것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투자 생활을 시작하는 극 초반에는 서울 강남까지 가서 매주 강의를 듣고 오곤 했어요. 정말 힘들었죠. 그야말로 주경야독의 느낌. 그런 느낌 아시죠? 아내랑 주중에는 각자 직장생활에 매진하고 퇴근해서는 부동산 책 신간이 출간됨과 동시에 사서 읽고 또 주말에는 KTX 표 끊어서 서울 강남까지 강의를 듣고 오고 정말 전투가 따로 없었습니다. 전쟁이 따로 없었어요. 그렇게 제 나름의 부동산 투자에 대한 인사이트를 키워가고 그와 동시에 투자 경험도 쌓아가면서 지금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정말 딱 그 시절 저를 옆에서 끌어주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었다면 지금의 내 모습이 또 달라졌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 역시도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을 좀 가져봅니다. 사실 라이브 방송 때 구독자님들의 의견을 들어보니까요. 세미나 또는 어떤 부동산 살롱 이런 느낌의 모임을 원하시는 분들이 생각 이상으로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역시 고민하고 또 구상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는 해요. 정말로 그냥 와서 일방적으로 강의만 듣고 가는 그런 세미나 말고 개인 대 개인 느낌으로 서로 상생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끊임없이 해봤어요. 수많은 강의를 다녀봤지만 강의 자료 역시 큰 의미는 없더라고요. 사실 강사의 사적 인사이트와 수많은 투자 경험, 물론 존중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그걸 수강생의 상황에 녹여줄 수 있는 그런 모임, 그런 자리가 더 큰 의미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수강생 역시 그 자리에서 단순히 정보를 얻고자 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생각에 확신을 더하고 싶은 거지 단순한 정보를 얻고자 하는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한번 그런 자리를 준비해 보려고 하는데요. 물론 시간이라는 자산은 서로에게 굉장히 소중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임은 유료로 진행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야 준비하는 저 역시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자리에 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참석하시는 분들 역시 유료로 진행되는 만큼 일방적으로 수용하고 끝나는 자리가 아니라 본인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민감한 부분이지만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유료 모임인 만큼 그 자리가 나름 걸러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자본주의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 이 메커니즘을 알고 계시는 분이라면 그런 자리가 얼마나 의미 있는 자리인지 아실 거예요. 관심 있으신 분은 아래 이메일로 메일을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릴 테니까요. 일단은 수요를 한번 조사해 봤으면 좋겠어요. 메일을 보내실 때는요. 아래 서식에 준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저 역시 처음에 좋은 강의, 좋은 강사, 좋은 서적, 좋은 저자들을 통해 배우고 체험하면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됐는데요. 부족하지만 우리 경자노소 TV를 아껴주시고 키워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조금이나마 선한 영향력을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리를 마련하게 된다면 그 자리에서 가장 기쁨이 큰 사람은 사실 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 정말 뵙고 싶거든요. 이런 자리에 동참하고 싶은 우리 경자노소 찐 구독자님들께서는요, 아래 이메일로 아래 서식에 준해서 메일을 남겨주시면 장소와 일정, 비용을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복한 밤 되시고요. 저의 기나긴 스토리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의미 있는 자리에서 의미 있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에서 즐기는 대한민국 부동산 임장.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댓글로 많은 피드백 부탁드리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아파트나 단독주택, 부동산을 영상으로 제작해드리고 있으니 이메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